그 뭐 헌법재판에서야 뭐 당연히 재판관님께서 그 경정에 따라서 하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음. 그 저희 이 저희 변호사들이 이제 대응하는 데 있어서 지금 형사사건도 진행이 되고 있고 탄핵 사건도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진행하는데 뭐 충분한 변호 인력이 지금 확보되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음. 음. 음.
근데 그 지금 계류 중인 그 탄핵 사건들이 많이 있는데 물론 이 사건이 가장 그 중요하고 국민들한테 해줘, 해야 될 부분도 있고 그리고 요거를 빨리 끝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 이 사건을 제일 먼저 심리하고 그다음에 빨리 진행하고 그 저희가 그 여기에 대항할 수 있는 그 시간적인 여유도 어떻게 보면 좀 촉박한 그렇게 진행하는 어떤 재판장님들의 그저 그 협의나 음.
예. 음. 음.
어떤 근거가 있으신지 외람된 말씀 여쭤보겠습니다. 음. 거기 맞춰서 저희가 최대한 빨리 변론을 준비하겠지만 저희 입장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건 임재판을 말씀하실래요? 제가 할까요? 네. 그 이제 저희가 탄핵 사건이 여러 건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들어와 있고 어, 이 사건이 이제 지금까지는 제일 마지막에 들어온 사건입니다만 대통령 탄핵 사건이 다른 어떤 사건보다도 더 중요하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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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당연히.
예.
그러니까 무조건 앞에 있는 사건부터 처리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시급하고 빨리 해야 되는 사건부터 하는 거라서 우리 재판관 회의에서 먼저 이걸 하자라고 했던 것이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어, 탄핵 심판은 어, 형사소송에 있어서의 어떤 피고인의 권리를 보호하는 그런 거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예.
아시다시피 이 헌법 질서를 유지하고자 하는 것이 제일 큰 목표입니다.
예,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탄핵이 만약에 인용이 되면 파면함에 그치는 것이 그 위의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예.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이 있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어느 면에서는 형사소송처럼 엄밀하게 증거를 따지고 말하자면 형사소송, 형사소송에서의 피고인, 그러니까 여기서는 피청구인 되겠습니다만 그쪽의 어떤 개인적인 권리 보호를 형사소송만큼은 보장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그냥 일방적으로 확 진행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예.
그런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어, 신속하게 처음부터 그랬지만 신속하게 이 탄핵 심판을 진행을 한다는 것이고요.
예. 예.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피청구인의 어떤 말하자면 해야 될 거를 완전히 뭐 못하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진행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
아, 충분히 보장을 해드리는 한도 내에서는 해드리고, 그 대신에 협조를 해주셔야죠.
예, 예. 예, 협조해 드리는데, 예,
어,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거를 저희가 봤을 때 말하자면 필요 이상으로 말하자면 이제 이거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안 하시거나 뭐 이렇다고 하면 저희는 그거에 대한 제재를 하겠습니다. 아, 그건 당연한 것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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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판에서는 항상 그러니까요. 그렇게 하고 어, 신속하게 하지만 피청구인의 요구하는 사항들을 충분히 반영을 해서 심리를 진행할 겁니다.
예, 예.
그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걱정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 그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린 거는 그냥 저, 그 외람되게 말씀드린 것이고, 뒷부분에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 취지가 있는데, 저희가 준비하는데 지금 그 원고, 아, 소추인 측에 비해서 변호인단 수도 워낙 적고, 지금 저희가 지금 뭐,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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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네. 음.
충분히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걸 기일을 너무 빨리 이렇게 자꾸 그래 주시면은 저희가 소송을 지연하려는 것이 아니고, 예, 정리하는데 좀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기일을 좀, 좀 저희 입장을 좀 고려해가지고 잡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예, 그거는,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취지를 말씀드린 겁니다. 예.
저, 예, 예.